안녕하세요. 사진작가 노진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여긴 사직동 리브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사는 모습과 골목길 풍경 등을 나중에 이분들이 허물어지고 없어졌을 때 기억할 수 있게끔 환경을 좀 위주로 담았고요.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 한 도시, 한 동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후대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게끔 골목하고 건물 등을 위주로 담은 사진입니다. 이제 16년서부터 사직동을 작업을 하면서 이제 사진 분량은 한 10,000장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또 여기는 한 달에도 저희들이 15일, 20일 정도 쫓아갈 정도로 분량은 상당히 많고 골목골목 누비면서 안 담은 곳이 없고요. 그리고 내가 여기 사직동 모습을 찍으면서 이제 골목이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심지어 사람부터 해서 모든 것을 상세하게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, 또 구석구석 다 빠짐없이 저희들이 기록으로 남기려고 많이 찍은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개인전은 8년 정도 사진 생활을 하면서 이제 그룹전이라든가 이런 건 여러 번 해봤지만 이 개인전은 처음이라 사실은 얼떨떨결하고 준비하는 과정도 많이 좀 부족했지만 그래도 주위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무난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. 사진이 계속 메모리라 이런 데 저장만 돼 있다가 일단 밖에 꺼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니까 뿌듯한 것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상당히 무슨 자부심이라든가 이런 게 한층 더 올라가는 것 같아서 아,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 <laughs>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저 개인 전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구경해 주시고 또 많은 격려를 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